그러다가 1880년대 들어서면서 또 변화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특히 이때 위정척사운동에 큰 영향을 줬던 책이 있으니 바로 조선책략이라는 책이 되겠습니다. 조선책략 우리 앞에서 배웠죠. 수신사로 갔었던 김홍집이 가져왔던 책이고, 일본에서 더 나아가 미국과도 수교를 해야 된다. 미국과 조약을 체결해야 된다. 요런 내용이 담겨있던 책이었어요. 그리고 이 내용의 영향으로 실제 조선은 미국과 조약도 체결 추진하고 본격적인 개화정책, 그러니까 문을 여는 것에서 더 나아가 변화까지 추진하는 정책을 실시합니다. 그리고 이걸 제대로 해보겠다고 일본의 조사시찰단, 청나라의 영선사, 미국에는 보빙사, 요런 것들을 파견하는데요. 참고로 저번에 네이버폰 과제 걷었더니 요거 많이 헷갈려 하더라고요, 얘들아. 자, 일본은 수신사 조사시찰단이고 둘 비교하실 수 있어야 돼요. 수신사는 초창기에, 조사시찰단은 비밀리에 뒤에 보낸 거, 그 다음에 청나라가 영선사, 미국이 보빙사인데, 자, 그러면서 조선이 문을 여는 것 수준이 아니라 뭔가 더 엄청나졌죠. 자, 이거 용납할 수가 없어요. 위정척사운동, 이제는 개화를 반대하는 개화반대운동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는데요. 근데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 자, 처음에 통상반대운동, 뒤이어 등장한 개항반대운동, 이번에 나타난 개화반대운동. 점점 운동의 강도가 어떨 것 같아요? 조용조용조용 진행될까? 아니면 더 시위하고 더 격렬해질까? 그치? 정부가 우리말을 안 들어주잖아. 안 들어주니까 이 운동의 강도는 더 세지겠죠. 그러니까 통상반대운동에는 화이팅, 화이팅 이랬으면 개항반대운동은 아니 되옵니다 전하 이랬으면 개화반대운동은 이제 단체로 우와 이게 뭐 하는 짓거리야 이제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서 이 80년대 개화반대운동은 상당히 격렬해지고 규모 역시 커지게 됩니다. 특히 아 운동 규모가 되게 커졌구나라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 하나 있으니 영남만인소라고 해요. 영남만인소. 이 영남이라는 게 지금 우리 살고 있는 경상도 일대 지방이거든요. 근데 이쪽 지방 이황 선생님이라든가 유명한 성리학자가 워낙 많이 나와서 특히 양반들이 좀 자부심이 있다고 해야 되나? 성리학 가치관에 대해 되게 좀 센 지역 중에 하나야, 영남 지역이. 그래서 근데 이 영남 지역 그 양반들이 보니까 이게 좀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단체 상소를 올린 거예요. 그래서 이걸 영남 만인소라고 부르게 되고요. 그리고 심지어 어떤 양반 하나는 아예 대놓고 좀 되게 격렬한 상소를 보내요. 홍재학이라는 사람인데요.
홍재학. 이제 그 전까지는 전하 간신배 무리의 말에 속지 마소서 그러면서 개화파를 약간 간신처럼 비유해서 고종 본인보다는 그 개화파들에 대한 비판이 주를 이뤘던 이전 상소와 다르게 홍재학은 대놓고 고종 네가 그러고도 이 임금이냐 이런 뭉충아 이러면서 이제 되게 노골적으로 비판했던 사람인데 대박이다 얘들아. 왕한테 욕을 날린 거야. 쉽게 얘기하면 왕한테 이제 가운데 손가락 든 거랑 같은 내용의 상소를 보냈거든. 당연히 홍재학은 엄벌에 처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저씨는 거의 반역죄로 이 왕에 대한 명예훼손죄 아니야? 그래가지고 처형당하는데 뭐 어쨌든 근데 그런 일이 일어날 정도로 주장의 강도가 점점점 세져요. 위정척사운동에다 생각보다 어렵잖아요. 시기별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당시 상황 내용하고 비교를 해서 보시면 돼요. 그래서 통상반대운동 때는 대원군 시기니까 좀 부드럽게 응원하면서, 그러다가 개항반대운동은 최익현이라는 사람 기억하라 했잖아요. 그치? 최익현 중심으로 일본에 대한 저항 중심으로, 그리고 개화반대운동은 가장 격렬하게 노골적인 비판을 하면서 이렇게 진행됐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이 운동 엄청나게 정확했죠. 외세가 우리를 뭐 하러 왔다라는 걸 정확히 파악했다고? 침략하러 왔다고. 그래서 이 운동은 좀 고리타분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긍정적인 평가가 있어요. 이 외세가 침략하러 왔다. 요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조선을 지키려고 했던 운동이기 때문에 외세에 저항한다고 해서 반외세 혹은 이러한 침략을 저항한다고 해서 반침략 운동으로서 굉장히 손꼽히는, 그래서 앞에서 우리 솔직히 조약 맺는 거 보면 답답하잖아. 바보야? 왜 그걸 몰라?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실제로 이런 걸 이제 눈치채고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라는 거지. 심지어 이런 침략에 저항하는 움직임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보다시피 여기 개화반대 운동 했는데 조선 정부가 개화 멈춰요, 안 멈춰요? 안 멈춘단 말이야. 그래서 뒤에 가면은 말로 해서 멈추질 않네. 이제 이 침략에 저항하기에 사람들이 무기를 들기 시작해요. 그래서 90년대 의병운동으로 계승되는 모습 보이게 되고요. 그래서 일부 문제지나 책에 따라서는 이 의병운동까지도 위정척사 운동의 한 종류로, 그러니까 여기 3단계로 끝나는 게 아니라 4단계라는 거지. 그렇게 평가하는 책들도 꽤 많습니다. 그래서 시기가, 그러니까 우리 교과서는 지금 30년으로 위정척사 운동을 서술을 해놨는데 어떤 책은 40년, 그러니까 의병운동까지 포함시킨 거야. 그렇게 설명하는 경우도 있고요. 하지만 이 운동 결국 받아들여지지 못했고 좀 말이 안 맞아요. 그러니까 조선 정부가 솔직히 이거 어느 정도 공감은 하거든. 그래, 쟤네 좋은 의도로만 온 거 아니겠지. 알아. 아는데 얘네 주장을 못 받아준 게 너무 명확한 한계가 있어요. 왜냐?
결과적으로 얘네가 그 개화 반대를 하면서 외쳤던 게 바른 것, 성리학으로 돌아가자고 외치거든. 아니 근데 이 성리학 옛날엔 정말 세련되고 최고 학문이었지. 근데 이제 시대가 바뀌었잖아. 성리학이 최고이지만은 않거든. 성리학에도 배울 점이 있긴 하지만 꼭 이게 모든 정답은 아니라는 거야. 그 외세도 우리 알잖아. 지금 우리 삶 보면 알잖아. 무조건 배척하고 미워하는 게 맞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지. 낯설다고 무조건 나쁜 건 아니라는 거야. 그런데 일종의 고집처럼 무조건 노노노노노노 하니까 정부 입장에선 이걸 받아들이기가 힘든 거야. 게다가 결과적으로 이건 대원군하고 입장이 같다고 했어요. 자, 대원군 통상수교 거부 정책 할 때 우리 한계점으로 얘기했었죠. 결국 이러한 모습들은 조선의 근대화 발전에 도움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야. 예, 지금은 일단 문을 여는 거 자체는 시대적으로 어쩔 수 없는 흐름이었다라는 거고, 거기서 이제 침략 의도를 정확히 파악한 건 좋은 점이지만 대처 방법을, 그러니까 뭔가 대안을, 해결책을 이런 식으로 제시하는 건 좋지 못했다라는 거지. 그 점에서 큰 문제점으로 손꼽히는데요. 자, 그런데 이 내용이 얘들아, 요렇게만 설명이 되는 게 아니라 늘 역사는 그렇지만 사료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 부분에서 가장 유명한 사료가 교과서에 아주 잘 소개가 돼 있어요. 그래서 교과서로 요거 좀 내용을 봐야겠는데요.